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야? 진짜 전지훈련이네.
아, 잘해야지 그러니까.
전지훈련 분위기가 나네. 와, 진짜 좋다.
오늘 잘 못하면은 입수야.
입수요?
그래. KBS는 입수 아니야.
와, 좋다.
언제?
뭐야?
뭐야? 야, 저렇게 해놨어?
야, 좋네 여기.
와.
이런데 저렇게 모니터랑 PC 있으니까 진짜 이색적이네요.
너무 실력이 과분한 <laughs> 훈련장 같은데?
중요한 건 지금 야외네요.
야외.
야외네요?
야외에서 하면 손 어는 거 아닌가요?
밤에는 추운데.
추울 것 같은데?
아우야, 밥도 차려놨네.
와, 진짜 맛있겠다.
저희가 있어.
진짜 맛있겠다.
야, 안 맞힌 사람 먹지 마. 구경만 해.
못 먹겠네.
구경하고 있잖아.
야, 눈으로 먹지 마. 눈으로 먹어도 안 돼. 냄새도 맡지 마.
아싸, 우리 먹자, 먹자.
와,
우리 먹자.
나 전지훈련을 얼마 만에 온 거야?
제가 여태까지 봤던 이 축구하는 그 장소 중에서 제일 좋은 데 같아요.
너무 좋은데?
호수 보이고.
우리 보트도 타나? 먹어도 게임해야 되니까. View 좋다. 아, 일단 여기 일단 잠깐만요. 기 좀 받고.
아, 네.
산과 물에 기 좀 받고. <laughs> 손에 두어야 돼.
자, 지금 기를 받고 계신 월드컵 전설 안정환 그리고 이을용의 월드 e스포츠 대회 도전기 이런 축구는 처음이라 오늘도 중계를 맡은 박종인입니다.
해설의 박문성입니다.
자, 이런 축구팀이 이제 본격적인 전지훈련에 들어섰습니다. 이제 대회까지 3주밖에 안 남았는데 반복 훈련이 중요합니다.
네.
이제는 진짜 실전 감각을 올려놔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4대4 풋살 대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원희 선수가 카드 결정을 해야 됩니다.
네.
네네.
선수 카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세 분이나 미드필더이기 때문에 누가 다른 카드를 할지 정해야 되거든요.
제가 제일 낮아요.
그럼 네가 제일 바꿔 빨리.
네, 제가 빨리 바꿀게요.
우와.
오. 뒤에, 뒤에. 아빠 지금 홍철 삼촌이 된 거야.
상대방한테 골 먹혔잖아.
결정력이 부족한데?
와, 영표 삼촌께 확실히 좋은데 지금? 아까 영표 삼촌으로 하고 싶다.
네, 엄청 잘합니다.
패스, 패스. 제가 스타일이 반대기 때문에 이영표 선배님을 선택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영표 선수는 영리했는데 조원희 선수 영리하지 못했다.
그렇죠. 제가 영리하지 못한 거를 이영표 선배님으로 풀었려고. 그것도 경기에서. 저희 그러면 이영표 선배님으로 하겠습니다.
이영표 선택 완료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곧바로 경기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무슨 긴장을 이렇게 하냐.
<laughs> 어떻게 기자회견 많이
첫 경기니까.
아, 지금 연습이야. 전지훈련 왔어. 공식 경기 아니야. 네가 옆에서 긴장하고 막 이랬으면 야, 우리까지 좀 이상해지잖아.
서로 서로 땀 나니까.
네.
야, 우리 구호 같은 거 하나 일단 만들어 볼까? 뭐 없나?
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우리 이 축구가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너가 이, 내가 런, 축구 해.
네. 빨리 해.
이, 런, 축구, 화이팅! 화이팅!
와우!
야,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야, 팀워크가.
좋아.
최전방 일단 안정환.
안정환.
자, 수비 쪽에 이영표.
조원희 선수입니다.
예.
자, 그다음 백지훈 선수 선택. 이을용 선수가 본인의 카드를 선택을 하면 오늘 첫 번째 랜덤 매치 선수 선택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야!
와.
야! 야!
와.
1649승이 누구야?
1649승.
1649승이 누구야?
49승 1승 421승 977승.
우리는 0승 0승 0승.
예, 아주 심플한 0승에 비해서 합쳐서 지금 3000승이에요.
아, 이것도 프로라니까.
자, 전지훈련에 왔습니다. 이런 축구는 처음이라 팀 첫 번째. 여기 지금 뭐야 이거? 개인기가. 하지만 잘 막았어요.
잠깐만. 아, 지금, 내가 지금 저거지?
자, 공은 들고 있고. 오! 오!
옆에. 야, 뭐야. 자책골 넣고 있어, 영표.
골 먹었어?
자책골 넣고 있어, 영표.
골 먹었어?
자책골 넣었어요, 조원희 선수가.
뭐야, 지금
이거 실제 축구 아닌데?
아, 영표 어떻게 된 거야?
자, 일단 첫 번째.
아, 좋아요. 좋아요.
안정환, 아누타리우스. 와! 아누타리우스. 와! 그래도 첫 번째 한번 날려봤던 아누타리우스입니다.
어디다 때리는 거야?
Nice, nice, nice.
됐어, 정환이 형.
역수, 역수, 역수. Nice, nice, nice. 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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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수.
그렇지.
을룡이 형, 을룡이 앞에, 앞에, 앞에.
파울!
앞에.
파울 아니야, 빨리 해. 파울 없다고. 너
파울 없지.
네 분 싸우시는 거 아니죠?
아니, 근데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지금
지금 완전 좋아.
야, 나 못하는 거 아니야, 맞지?
지금 좋아, 좋아.
을룡이 형 좋아.
몸싸움이 약하네. 아, 끝났네, 경기가.
자, 이렇게 전반이 마무리가 됐습니다만 그래도 꽤 고무적인 전반전이었습니다.
나 지금 나쁘지 않아.
전반전 끝났을 때 4골 5골 뭐 허용하는 거는 일반적이었는데.
맞아요.
예. 아, 팽팽했어요, 그래도.
아, 이거 안 돼, 을용이 형.
아, 이용수 뺏겼어요?
아, 을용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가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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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헤딩해야지. 한 사람 한 명 붙어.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아이.
1대1의 상대가 강하네요.
아, 요거는.
5대 0이야?
너무 센 거를 많이 던지면서, 예.
너희 뭐?
너희 뭐함?
게임하지 뭐하니?
예.
앞에.
이영표!
옆에, 옆에.
앞에!
저, 정한이 하나 하자.
백표!
정한이 하나 하자. 정한이 하나 하자. 정한이 하나 하자.
하나만, 하나만!
정한이 하나 하자. 정한이 하나 하자. 정한이 형!
쟤 너무 빠르네. 내가 어떻게 이브라히모비치 이기니, 야.
이름 나고요.
야,
4대1이야.
야, 수비, 이거 수비, 수비, 수비.
수비 늦었어요.
내려와줘야 돼, 한 명.
이거 빨리 백코트를 해야 되는데.
예.
아, 손목 아파.
전지훈련 지금 시작한 지 첫 번째 경기만에 손목 아파가 나왔습니다.
벌어지네요.
내려와.
오, 저 뭐 하는 거죠?
아, 또 열렸어요. 또 열렸어요.
지금 너무 많이 농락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 태클 없어?
아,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야, 네.
아, 그거 하나 넣었어야 되는데.
패배도 패배지만 앞섰던 경기들과 마찬가지로 또 역시 무득점, 또 역시 무득점.
네.
골을 넣는데 실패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야, 지금 괜찮아. 첫 경기니까 한 컷씩 줄여가자고.
오케이.
네네.
아, 여기 너무 센 팀이야.
자, 너무 세다. 너무.
너무 세.
난 1600승 처음 봐, 처음 봐.
야,
여기는 그래도 비교적 승수가 아까보다는 적어요.
이 정도면 이번 경기에서 한 골 정도 이상은 또, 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충분히 가능하죠. 예.
가봅시다, 가보자.
자, 해보자고. 또 흔들어 놓으면 되지. 그렇지, 반대.
오.
그렇지. 가, 을령이 나가.
좋아요.
을령이, 그렇지. 을령이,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0대 0입니다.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뭐 하는 거야, 을령이.
뭐예요?
야, 야, 야.
저쪽 당황했어요. 저쪽 당황했어요. 저쪽 당황했어요.
야, 을령이 뭐하냐?
자, 기다려, 기다려.
야, 조용하면 경기를 어떻게 하니?
아.
을령이 너 때문에 골 먹은 거잖아. 야, 을령이 뭐하냐?
자, 기다려, 기다려.
야, 조용하면 경기를 어떻게 하니?
아.
을령이 너 때문에 골 먹은 거잖아. 그걸 왜 그렇게 걷어냈어?
뭘 걷어내, 이게?
오케이.
야, 흥분하지 말자, 우리.
앞에 일령이 형.
정신이 없어.
너 때문에 흥분 안 하겠냐고, 지금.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자, 이을용 선수가 지금 극심한 두통을 있습니다.
잠깐만. 일령이 형, 일령이 형.
D D D D D.
차분하게 갔어야 돼요, 지금.
일령이 형, 다시.
앞에!
오케이, 나이스.
이을용!
조, 정한이 형.
안정환! 안정환!
해결.
아,
해결 좀 해줘.
아, 주문 뭐해?
야, 잘 줘야지.
주문 뭐 하냐고.
맞고 나갔잖아.
정한이 형 줘.
오케이, 전향, 전향!
정한이 형 줘.
오케이, 전향, 전향!
정한이 형 마무리 좀 해줘, 마무리.
안정환 이걸 날려요!
마무리 좀 해줘.
1m 있어, 1m.
자, 이거 한 골 넣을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올지.
나이스.
마지막! 앞에! 마지막! 앞에!
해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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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 슈팅! 슈팅! 야! 아이고. 해결, 해결, 해결. 슈팅! 슈팅! 야! 아이고.
정한이 형!
야, 슈팅!
정한이 형!
내가 천천히.
잠깐만요. 자, 여기서 저희는 청문회를 요청하겠습니다.
방금 없었어요, 형이.
자, 방금 안정환 선수가 왜 슈팅을 하지 않았는지.
내가 템포를 일부러 죽이려고 아무도 없잖아.
네.
그래서 천천히 해서 딱 방해놓고 눌러고 네가 왜 이렇게 뺐냐 내 공을.
와.
왜냐 네가 먼저 때렸어야지. 뭐 지금 탓을 하고 그래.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가야지.
나는 딱 보고 아니 그러니까
인정할 거니까.
은영이 형, 근데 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나는 딱 아니 상황이 그랬는데
아니, 궁금한 게 월드컵 때도 라커룸에서 이렇게 전반전 끝났는데 아까 장면 갖고 이렇게 싸웁니까?
아 이런 얘기 안 하죠. 그땐 내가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그건 맞죠. 예.
인정.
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저한테 하면 치카! Yes. 이, 너, 축구!
예. 좋아요.
자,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2대0 나쁘지 않아.
바로바로 다음 경기를 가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질 때 지더라도 한 골은 넣고.
오케이.
골 넣으면 진짜 대박 성공입니다.
네. 진짜.
아, 그렇죠.
여기 선수가
해볼만해요.
해볼만해.
적어요.
해볼만해요. 자, 공격.
백지훈.
지금 한 번에 줘야 돼.
한 30초 잡으면 돼. 괜찮아. 흔들지 마.
아!
그래도 이번 경기의 어떤 목표는 승리도 승리지만 골을 넣는 데 있기 때문에 과감한 슈팅도 필요합니다.
골이죠. 예.
자, 지금 게이지가 꽉 찼어요.
정한이 형 주고 정한이 형 때리면 되는데.
때려!
정한이 형 주고 정한이 형 때리면 되는데.
때려! 때려!
정한이 형 때리면 되는데.
때려! 드디어 첫 골이 나옵니다.
왜? 야, 나 수비 뒤에 있어.
자, 이런 축구팀 사상 처음으로 득점이 나왔습니다.
지금 한 골만 넣으면 비길 수 있어.
지금 다시 봐.
걸렸다. 그렇지. 다시.
정한이 형, 안 해. 정한이 형, 안 해, 안 해.
그렇지.
오냐, 오냐.
앞으로 줘.
아, 뒤로 주면 안 되지. 앞으로 줘야지.
나 나왔어, 나 나왔어.
제발.
막아야 돼요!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괜찮아요. 골이 나왔기 때문에
예, 그럼요. 3대 1입니다.
좋아, 좋아.
3대 1.
이번 경기의 소기의 목적은 달성이 됐습니다.
오케이. 나 우선 한 번 더 지킬게요, 뒤에.
앞에, 앞에,
백지훈.
은영이 올라가도 돼.
앞에. 누구야, 슈팅.
뭐죠?
아, 한번 때려봤어요, 지금.
거기서요?
근데 이 지금 볼에 니를 쳤기 때문에
자,
지훈 앞에.
야, 이 또!
지금 백지훈 선수 지금 이거 뭐죠?
아니.
거기서 슈팅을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우리 슈팅이 없어가지고.
이거 수비해야 됩니다.
아니야, 몰리면 안 돼.
수비해야 돼요.
나가야 돼, 지훈아.
자, 이렇게 경기 종료. 자, 점수는 5대1로 패배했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축구팀 사상 처음으로 랜덤 배치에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한 골 넣었다. 아유.
백지훈 선수가 그 과격한 슈팅을 두 개를 하셨는데
아니, 우리 지금 슈팅이 너무 없잖아요.
아.
아, 슈팅 때문에 이게 좀 바리깡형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슈팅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거 좀 제발.
네. 네.
그거 잠깐 줘보세요.
네.
여기 있어요, 지금.
이거 놓고 해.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래도 한 골은 기록을 했습니다. 주장 안정환 선수 입장에서 종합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아, 처음엔 저희가 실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갈수록 좀 좋아졌던 것 같아요. 득점도 하고.
네. 근데 지금 안정환 선수가 이운형 선수를 보는 눈빛이 이글이글 타오르는 눈빛이 와 지금 제가 눈을 봤거든요.
이제.
아, 머리 아파.
<laughs>